다음은 본 공사의 시공사 및 감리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공사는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말씀드리면서 환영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2018 동계올림픽 빙상경기장이 역사적인 첫 삽을 뜨게 되었습니다. 세 번의 도전 끝에 이뤄낸 동계올림픽이 이제 시작된 것 같은 매우 기쁜 순간입니다. 그동안 올림픽 유치에서부터 오늘 이 시간에까지 애써주셨던 300만 강원도민 여러분께 강릉시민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사업이 착공되기까지 많은 어려움과 불편이 있었습니다마는 인내하며 아낌없는 성원과 협조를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회를 좌우합니다. 다 되었다 싶을 때 일정이시도 귀한 걸음을 해주신 강릉다운 올림픽 준비로 전서 헬기 추락으로 사망하신 우리 강원도 소방 그리고 각급 기관 단체장 등 내빈 여러분께
감사입니다. 앞서 최명희 시장 인사할 수도 있었습니다만은 지난 3월 14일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기공식은 6월 23일 착공한 피겨 쇼트트랙 지사님의 인사를 제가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빙상연맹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스피드스케이팅 등 8개 경기장 중에서 6개는
으로 이제 동계올림픽 준비가 실질적인.
조금 그래도 덥지만 앉아 계시니까 오늘 기공식 올림픽 실사단이 왔을 때 눈밭 위에서.